노년의 품격 가꾸기 이십육만 백십이 번님께 드리는 아침 인사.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면 우리는 흔히 명확한 계획과 단호한 결심으로 마음을 무장하곤 합니다. 하지만 정해진 틀에 나를 맞추려 할수록 마음의 근육은 쉽게 경직되기 마련이지요. 오늘 번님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역설적이게도 애매함이라는 지혜입니다. 젊은 날의 애매함이 정답을 몰라 방황하는 미성숙이었다면 노년의 애매함은 모든 정답을 품어 안는 넉넉한 품입니다. 꼭 이래야 한다는 날카로운 고집을 내려놓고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부드러운 수용으로 오늘 하루를 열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흑과 백 사이의 수많은 빛깔을 인정하는 그 여유로운 마음의 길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어느 은퇴 부부의 이야기. 현역에서 물러난 뒤 남편은 정년 이후에는 고향으로 돌아가 자연에 둘러싸여 간단한 농사를 지으며 살고 싶어 했습니다. 한편 아내는 지금까지 살아와서 익숙한 도시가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의 고향과는 아무런 연고도 없고 그녀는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곳입니다. 이사를 한다면 친구들과도 헤어져야 하니까 당연히 현재의 장소에 남고 싶었습니다. 어떻게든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주장하는 남편과 그것은 독선적이라고 주장하는 아내의 대화는 접점이 없는 평행선만 달릴 뿐이었습니다. 관계를 살린 것은 애매한 선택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주장은 분명했지만 그 분명함 때문에 대화는 오히려 평행선을 달렸습니다. 문제는 사랑의 크기가 아니라 부부는 반드시 함께 살아야 한다, 아내는 남편을 따라야 한다는 각자의 고정관념이었습니다. 이때 두 사람이 부부의 관계를 조금 느슨하게, 조금 애매하게 생각해 보았을 때 새로운 길이 열렸습니다. 남편은 고향에서 살고 아내는 도시에서 살며 서로 오가며 관계를 이어가는 삶을 택했습니다. 그러고는 몇 년이 지나 남편은 고향에서 밭을 경작하면서 살고 부인은 지금까지 살던 집에 남아 친구와 즐겁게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서로의 뜻을 존중하면서 서로 오가는 형태로 즐겁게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부관계를 약간 애매하게 생각해보는 것으로 서로 만족할 수 있는 상태에 도달한 것입니다. 이 선택은 부부관계를 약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각자의 삶을 존중함으로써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인생은 양자택일만으로 풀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흔히 인생의 문제를 두 갈래로 나누어 생각하곤 합니다. 이쪽이냐 저쪽이냐? 옳으냐 그르냐? 젊은 시절에는 분명한 선택과 빠른 결단이 필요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나이를 먹어갈수록 세상 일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인생의 많은 문제는 흑백이 아니라 그 사이에 놓인 수많은 회색의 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이 말하는 성숙한 애매함. 첫 번째 애매함은 너른 품이자 유연한 수용입니다. 우리는 평생 무엇이 옳고 그른지, 어느 쪽이 이득인지 명확히 가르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가을을 지나 노년에 접어든 이들에게 애매함이란 결코 결단력이 부족하거나 미성숙한 상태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인지적 유연성 cognitive flexibility라는 고도의 심리적 능력입니다. 젊은 시절의 애매함이 몰라서 망설이는 것이라면 노년의 애매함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는 자비로운 허용입니다. 이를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마음의 여백 혹은 부드러운 포용이라 할 수 있겠지요. 흑과 백 사이의 수만 가지 중간지대를 인정할 때 비로소 타인이 들어올 자리가 생겨납니다. 두 번째, 고정관념의 틀을 깨는 모호함에 대한 내성. 부부는 반드시 같이 살아야 한다는 고정관념은 심리학적으로 인지적 종결, 욕구 need for closure와 맞닿아 있습니다. 불확실한 상태를 견디지 못하고 빨리 결론을 내리려는 조급한 마음이지요. 하지만 노년의 지혜는 이 조급함을 내려놓는 데서 옵니다. 남편의 고향과 아내의 도시 사이에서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대신 따로 또 같이라는 제삼의 애매한 길을 선택한 부부는 심리적으로 가장 건강한 자기 분할을 이룬 셈입니다. 서로의 영역을 존중하면서도 애정의 끈을 놓지 않는 이 애매한 거리가 오히려 관계를 숨쉬게 합니다. 세 번째, 상대를 기다려주는 심리적 안전거리. 심리학에서는 모호한 상황을 불안해하지 않고 견디는 능력을 모호함에 대한 수용력 tolerance for ambiguity라고 부릅니다. 이 수용력이 높은 사람일수록 타인에게 독선적인 잣대를 들이대지 않습니다. 절대로 하지 말라는 단정적인 말 대신 천천히 생각해보렴이라는 애매한 답변을 건넬 수 있는 것은 상대의 자율성을 믿고 기다려줄 줄 아는 성숙한 자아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노년에게 애매함이란 세상의 모든 다양성을 그럴 수도 있겠다며 미소로 넘길 수 있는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그것은 배려를 넘어선 깊은 사랑이며 삶의 풍파를 겪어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넉넉한 훈장과도 같습니다. 노년의 애매함은 우유부단함이 아닙니다. 노년의 애매함이란 결정을 못 내리는 태도가 아니라 여러 가능성을 동시에 품을 수 있는 여유라 할 수 있습니다. 어느 쪽이 옳은지를 서둘러 정하지 않고 어느 쪽도 틀리지 않을 수 있음을 인정하는 마음, 그것이 애매함이 가진 힘입니다. 어느 쪽이 좋으십니까? 라는 질문에 어느 쪽이든 괜찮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태도에는 무관심이 아니라 상대의 사정을 헤아리는 배려와 선택을 존중하겠다는 따뜻한 인정이 담겨 있습니다.
조언보다 존중이 필요한 순간. 노년이 젊은 사람의 고민을 조언하면서 그건 절대 하지 마라고 단정하는 말은 어쩌면 독선이 될 수 있습니다. 쉽지 않은 문제이니 천천히 생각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라는 말은 상대에게 생각할 시간과 선택의 자유를 남겨줍니다. 이 또한 애매함이 지닌 배려의 힘입니다. 노년의 애매함에 지혜. 절대적 정답보다 중요한 것. 세상에는 절대적인 정답보다 서로를 다치지 않게 하는 방향이 더 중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 방향은 종종 지나친 명확함이 아니라 조심스러운 애매함 속에 숨어 있습니다. 애매함은 회피가 아니라 삶을 넓게 바라보는 시선이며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간격을 부드럽게 만드는 지혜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보아도 이는 매우 성숙한 태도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정답을 제시하려는 욕구보다 상대의 선택을 지켜볼 수 있는 능력이 커질 때 심리적으로 안정됩니다. 이는 자기 확신에서 비롯된 관용이며 자신이 흔들리지 않기에 타인의 선택을 허용할 수 있는 내적 안정입니다. 그래서 노년의 애매함은 미성숙이 아니라 다양성을 감당할 수 있는 자신감이며 삶의 경험이 만든 여유입니다. 맺는 말. 왈츠의 선율처럼 유연하게 흐르는 하루를 위하여. 우리는 평생 옳은 것과 그른 것을 가려내는 법을 배워왔지만 때로는 그 명확함이 소중한 사람과의 사이에 벽을 만들기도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글처럼 때로는 어느 쪽이든 상관없다는 그 애매한 대답 속에 상대의 선택을 존중하고 기다려주는 최고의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삶의 무대 위에서도 너무 서둘러 결론을 내리기보다는 왈츠를 추듯 유연하게 그리고 조금은 애매하게 여백을 남기는 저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 빈 공간이야말로 타인의 진심이 머물고 우리의 영혼이 숨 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평온하고 넉넉한 여유로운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음악 산책은 쇼스타코비치 월츠 이 번입니다.